언니 행복하세요? 저 요즘 행복해요. 근데 사실 행복은 진짜 별거 없는데 행복의 그 뭐라 해야 될까? 행복은 금방 행복할 수 있는데 잠깐 잠깐 순간적으로 그 오는 틱틱 오는 그게 있어요. 잠깐 나를 때린다? 그러다가도 다시 이제 그걸 극복하려고 되게 정신력 싸움을 좀 많이 해요. 현타가, 네, 현타죠. 현타가 갑자기 틱틱 와요. 틱틱 오는데 오는 그 현타를 멘탈을 잡으려고 많이 노력하죠. 아니, 우울하진 않은데 그냥 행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죠.